심우정 검찰총장 따님 문제.
네.
그 2024년도에 공무직 및 기간제 근로자 채용 매뉴얼을 외교부가 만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차관이 누굽니까?
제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본인이십니다.
그러니까 작년 말씀이십니까? 예, 제가 차관이.
그렇습니다. 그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거냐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행정기관 비공무원 공정채용 표준기준 업무 매뉴얼, 이거를 2023년 3월에 권고를 하거든요.
네.
그리고 1년 후에 외교부에서 이 매뉴얼을 만들었어요. 근데 만들 때 차관이 지금 차관이시고요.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써놨어요. 공고일 기준으로 박사학위 소지자로서 공고하고도 박사학위 수여 예정자를 최종 선발하면 뭐라고? 채용 비위라고 사례를 적시해놨습니다. 이때 담당 책임 차관이 지금 답변하시는 차관이세요. 아시죠?
제가 알기로는 이 공무직 및 근로자 기준에 관한 그런 매뉴얼은 외교부가 2020년부터 유지하던 것이고요. 지금 이것은 아마도 업데이트된 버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 할 때 책임자가 차관이시라고요. 그런데 채용 비위 사례로 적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교부는 이걸 지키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예시로 해놓은 곳이 공고일 기준 박사학위 소지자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당시 국립외교원에서 내놓은 그 공고문에 보면은, 저희 외교부 공고문에 보면은 공고일 기준이라는 그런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그냥 석사학위 소지자로만 돼 있습니다. 지난번 긴급 현안 질의 시에 석사학위 소지자라고만 해놓고 석사학위 소지 예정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이 그 자격이 되는지 여부를 모르고 기회를 잃어버린 그런 문제가 지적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석사학위 소지자 또 석사학위 소지 예정자 이렇게 명확하게 앞으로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매뉴얼에 있는 것은 공고하지 않아도, 거기에 적시되어 있지 않아도 적용되는 걸로 봐야 하지 않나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외교부가 그때 내놨던 그 공고문에는 공고일 기준이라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그 변명을 듣고 누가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저는 사실을 말씀드린 변명을 하는 게 아니고 사실관계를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공고문에 필기와 면접 점수를 각각 50%씩 한다고 돼 있죠? 근데 왜 필기 점수는 반영하지 않았습니까? 면접 점수는 50% 반영했잖아요.
그 부분은 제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만,
신민경 씨는 서류 접수 당시에 서류 3등, 면접은 1등이었는데 면접 1등이었어요. 필기는 시험을 쳐놓고도 점수하지 않았다고 되어 있어요.
우선 공고문에는 서류 전형 점수는 합산하지 않는다, 합산하지 않고 돼 있고요.
그러니까 서류는 그렇고요. 필기.
필기와 면접 시험을 합쳐서 합격자를 발표한다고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50% 50%가 어떻게 정확하게 반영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누가 보더라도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공수처에서 수사가 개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더 확인해 보도록 하죠.